1992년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에서 개회된 UN 지속 가능 발전 정상회의. 인류 공동의 미래를 고민하기 시작한 기념비적인 행사로 평가됐는데요. 리우 회의 20주년을 맞아 지난 14일부터 사흘간 인천 송도파크 호텔에서는 국가별 발전 계획을 점검하는 워크숍이 진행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김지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브라질과 베트남 등 30개국에서 80여 명의 대표들이 참석해 진행되고 있는 UN 지속가능발전계획 워크숍. 각국 대표들은 그동안 정한 국가발전계획을 실천해야 한다는 것으로 실행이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서로 협력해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이어 녹색 경제발전과 빈곤태치 등을 위해 우선적으로 정책을 개발하자고 뜻을 모았습니다. 위기 대응을 위해서는 세계적인 금융 위기를 가져온 리먼 브라더스 등의 사태가 일어나지 않도록 재정적 대응을 위한 각국별 세부 방침도 논의됐습니다. 이에 호주 등 선진국들은 개발도상국 개발과 안정을 위해 당장이라도 정책을 지원하겠다며 미래 동반 성장을 약속했습니다. 개발 도상국들은 국가 발전을 위해 소득 격차, 사회적 갈등, 환경 문제 해소가 가장 중요하다며 문제 해소를 위한 방안을 요구했습니다. 이번 회의를 주관한 유엔지속가능발전센터는 이번 워크샵으로 각 나라들이 모은 발전계획을 잘 이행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모니터하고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경인방송 김주현입니다.